Sage 300 PJC Project Job Costing가 주문 제작 ETO Order 제조기업에 적합한 이유. 주문 제작 ETO 제조기업은 고객별 맞춤형 제품을 설계하고 제작해야 하기 때문에 정확한 프로젝트 관리 및 비용 통제가 필수적입니다. Sage 300 PJC는 이러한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여 프로젝트 기반 제조업체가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1. 프로젝트 기반 비용 관리. 실시간 원가 추적. 각 프로젝트 주문에 대한 재료비, 인건비, 외주비, 기타 비용을 실시간으로 추적 가능. 프로젝트별 예상 원가와 실제 원가를 비교하여 비용 초과 방지. 다양한 비용 유형 관리. 직접 재료비, 가공비, 엔지니어링 비용, 외주비 등 세부 비용 분류 가능. 원가 요소별 상세한 분석으로 정확한 견적 및 수익성 분석 지원. 2. 주문 제작 프로젝트의 일정 및 자원 관리. 프로젝트 단계별 일정 관리. Work Bound Structure 기능을 통해 프로젝트를 세부 작업 단위로 구분, 각 작업별 예상 소요 시간 및 완료율 추적 가능. 자원 할당 및 가용성 관리. 특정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인력, 장비, 자재 등을 사전에 계획하고 할당 가능. Sage 300 Inventory Control IC 및 Purchase Order PO 모듈과 연동하여 필요 자재 및 외주 발주를 자동화 도매삼. 개별 주문별 원가 산정 및 수익성 분석. 고객별 맞춤형 원가 계산. 각 프로젝트 주문에 따라 다른 자재 및 공정이 투입되므로 표준 원가가 아닌 개별 원가 적용 가능. 및 작업별 소요 비용을 기반으로 정확한 견적 제공. 프로젝트 수익성 분석. 프로젝트 진행 중 수익성 예측 및 이윤 마진 분석 가능. 프로젝트 완료 후 예상 원가 vs 실제 원가 비교로 향후 주문 최적화 가능. 주문 변경 및 유연한 관리 기능. 주문 제작에서는 생산 중 고객 요구 사항이 변경될 가능성이 큼. 변경된 설계, 추가 비용, 일정 변경 사항을 즉시 반영하여 프로젝트 손실 방지. 다중통화 및 글로벌 프로젝트 지원. 해외 고객이 많은 경우 다중통화 및 다국적 프로젝트 관리 기능 제공. 프로젝트별 원가를 다른 통화로 변환하여 글로벌 사업 확장 지원. Sage 300 ERP와의 통합으로 전체 프로세스 최적화. Sage 300 PJC는 Sage 300 ERP와 긴밀하게 연동되어 프로젝트부터 회계, 구매, 재고, 인사관리까지 모든 프로세스를 통합할 수 있습니다. 구매 및 재고 연계. 필요 자재를 Sage 300 Purchase Order PO 모듈을 통해 자동 발주, Inventory Control, 모듈과 연계하여 실시간 재고 추적. Sage 300의 General Ledger, Accounts Payable, Accounts Receivable ARER 모듈과 연계하여 정확한 회계 처리 가능. 프로젝트별 매출, 비용, 수익을 자동으로 정산. CRM 및 판매 모듈과 통합, Sage CRM과 연계하여 수주에서 생산, 납품까지 전체 프로세스를 통합. 고객 요구사항, 계약 조건, 납품 일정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 결론, 주문 제작 ETO업의 필수 솔루션. Sage 300 PJC는 맞춤형 제조 ETO업이 직면하는 복잡한 프로젝트 관리 문제를 해결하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정확한 원가 분석 및 수익성 관리, 유연한 주문 변경 및 일정 관리, 자원 최적화 및 재고 구매 자동화, Sage 300 ERP와 통합하여 전체 프로세스 최적화. 맞춤형 제조 프로젝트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비용을 절감하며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Sage 300 PJC가 최적의 선택입니다. 더 자세한 기능이나 데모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